야, 무슨 구름이, 먹구름이 이렇게 딱 깔려 있는데 이 깔려 있는 이 부분까지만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이제 여기를 통과하면 비가 이제 서서히 조금씩 오네.
찍어요. 찍어요.
아이고, 막 앞이 보이지 않도록 얼마나 비가 쏟아지는지 겁나게 막 쏟, 쏟, 쏟아져 버렸구만.
자, 유튜브를 찍어버려요. 유튜브를 찍어버려요.
근데 이제 저쪽은 마치 하늘이 열리듯이 또 구름 요 건너편에는 그냥 환해버리네.
주님 오실 것 같아요.
그냥 주님이 오실 것 같아서 주님 마라나타 신앙 어서 오시옵소서. 아멘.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이 새, 에, 새카만 그 까만 그 구름이 있죠. 그 구름이 지금 이렇게 딱 있는데 거기까지만 비가 오는데 지금 엄청나게 겁나게 비가 와버렸어요. 예. 그런데 지금 이제 이제 점점 저쪽에는 하늘이 열림으로 비가 이제 슬슬 걷히고 있구만. 아이고 참말로 겁나게. 그러니까 이렇게 막 옛날 네로 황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괴롭히고 하더만 천둥번개 같이만 지 밑에 침, 침대로 밑으로 숨어들고 그랬다고요.
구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
그렇게 악한 놈도.
구십 킬로미터 구간
응? 우리 그 정치인들도 교회를 핍박하고 이렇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 사람들, 응? 사실 겉으로는 평온한 척 하지만은 아마 되게 두려울 거예요. 그건 어쩔 수 없어. 아따, 저게 무슨 구름이 저렇게 저기는 또 새카만 밑에, 예?
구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건 또 뭐예요?
오백 미터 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착입니다.
아따 참말로. 이게 근데 뭐가 이렇게 날라오는 거예요 지금? 뭐, 뭐 저기, 아, 바람 부니까 그냥 낙엽들이 날라오는 거 아니면 뭐 메뚜기 떼요? 무슨 떼요?
잠시 후 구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? 뭐가 이렇게 막 날라와?
원래
잠시 후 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
뭐가 막 엄청나게 막 벌레같이 다 날라오는데요. 그게 이제 뭔지를 모르겠네 진짜. 아이고, 이제 하늘이 점점 이제 걷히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지금 하여간에 뭐 오늘 전주에 저기 에큐메니칼 그 바로 알기 세미나를 들으러 갔는데, 뭐 저기 통합측 목사님 외에는 촬영을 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촬영하러 갔다가 촬영도 못하고 이제 강의를 한 강의 듣고 오늘 또 금요 또 예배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가고 있는데 비가 겁나게 많이 왔고, 예, 지금은 이제 이제 걷히고, 예, 마치 이제 주님이 곧 오시는 것 같이 이렇게.
정보 수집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근데 바람이 막 겁나게 부네. 저 봐. 막 나무가 막 쓰러질 줄. 그러니까 이게 낙엽들이 이렇게 날아다녔구만. 이 봐봐. 오메 오메 오메.
응? 왜, 왜 웃었어? 아니, 뭘 한번 얘기해봐요. 예?
어메 어메.
아이고, 그냥 막 뭐 메뚜기 때 막 뭘 그냥 막, 막 날아다닌 것처럼 이게 화면에 보이는지는 모르겠는데, 어, 겁나게 지금 날아다녀요.
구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예. 아휴, 하여간에 우리 내 고향 이 전라도를 깨워야 되는데, 이 전라도 이 사람들 그냥 이 사상이 문제니 사상이 깨어지지 않으니까 이 그냥 성령의 불로 이 사상을 다 태워버리고 그냥 다 지지고 그냥 다 깨버려서 다 뽀사버리고 그냥 그래가지고 완전 그냥 해버려야 돼.
백 미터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그냥 완전 그냥.
오백 미터 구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아휴, 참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교육이 너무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교육을 그냥 철저히 시켜서 예, 우리가 이제 예, 좀 깨닫게 하고, 그리고 이제 목사들은 사실 참 안 변한 게 목사예요.
교통위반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. 잠시 후 정보 수집
그래서 목사들이 악을 품으면 뭐 사단보다도 더 무섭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
잠시 후 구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이제 예, 우리가 이제 평신도를 깨워서, 평신도들은 예, 신본주의로 얼마나 예수를 잘 믿고, 그래서 얘기하면 오메 무슨 그런 말이 어디가 있다요. 그러면서 막 그냥 목사님들 인정도 못하고, 그래서 지금 막 다 움직이고, 아따 참, 아, 하면서 저기는 왜 이렇게 또 시커매. 저쪽 하늘은 정반대는. 잠깐만, 저기 보세요. 이 시커머죠, 이 하늘이. 근데 시커머고 이렇게 하는데 구름이, 예, 그 저, 저기 아까 구름을, 예, 올 때는 그렇게 그냥 비가 겁나게 쏟아졌는데 지금은 이제 덜 쏟아지고 이쪽은 또 이제 이렇게, 예, 했어. 예. 아이고 정말. 이제, 예, 이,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구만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할렐루야. 예, 고마, 고맙, 고맙습니다. 그렇게 해야 되나요? 아니, 그건 고맙습니다. 이건 어디 경상도 말인가?
고마워 그래요.
아, 고마워 부려요. 예. 예, 태, 예, 저기 통행에 불편을 들어서 죄송합니다. 이 말은 전라도는요, 댕기는데 성가실께서 어쨌거라, 예, 이렇게 팻말을 붙여놨어요. <laughs> 참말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 네, 오지성 TV 구독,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또 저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이미 구독을 해주셨는데 다시 또 누르면 이제 취소가 됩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사랑은 저에게 주시면 안 되겠습니다. 예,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, 눌러주신 분은 절대로 구독에다가 손을 얹으시면 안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